정영희라는 인물은 이제 임영규의 아내였고 임동환의 엄마였고, 근데 어느 날 그냥 흔적도 없이 정말 사라져버린, 그래서 지금 이 영화 속에서 찾고 있는 그 사람인데, 정영희라는 인물이 가진 좀 특수한 상황들이 있어요.
네. 네. 예. 네. 네네.
그리고 그게 뭐 영화적인 어떤 뭐 장치로서 작용을 하기도 하는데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
네.
뭐 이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다른 사람들의 또 문제고, 이 사람은 이 사람 나름대로 굉장히 선하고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, 그 안에서 어떻게 좀 표현을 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, 전면의 얼굴을 드러내기보다는 좀 더 다른 방식의 표현들을 많이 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뭐 단순히 사실은 표정이나 얼굴을 배우들은 가장 많이 활용을 하니까 그 부분을 좀 줄이게 된다면 어떤 부분을 더 사용할 수 있을까?
네네. 그쵸. 어.
어떻게 좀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?
아.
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하면서 저도 좀 접근해간 인물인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아, 사실 저 스틸컷에서 뒷모습이 나오는 걸 보면 사실 우리 배우분이 얼굴을 또 드러내지 않는 촬영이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 감독님 또한 또 찍으실 때 이런 또 새로운 방식으로 또 촬영을 하는 게 굉장히 또 새롭게 모두에게 다가갔을 것 같은데요. 이런 방식을 또 채택을 한 이유와 어떤 말씀을 나누면서 이걸 진행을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저는 정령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아주 단순하게 표현하면은 이제 불편한 정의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
되게 정의인데 사실 불편한 거죠.
네네. 네.
근데 그 주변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그 불편한 정의를 규정하는가라는 생각을 했고, 이 영화 내에서는 사실은 그 정령이의 얼굴이라는 것으로 사실은 그 불편한 정의에 대한 표현을 사람들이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정령이의 얼굴을 이 굉장히 중요한 영화였죠.
예. 네. 그쵸. 음. 음. 음.
오히려 그래서 사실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방식의 연출이었고, 어떻게 보면은 배우가 얼굴을 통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감정을 전달하는 게 굉장히 큰데, 신민 배우가 사실은 애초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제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신 배우님 나름대로 손이라든가 뭐 어깨 움츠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표현을 되게 많이 해주셨고, 저는 개인적으로 좀 놀란 건 영화를 이제 편집해서 쭉 붙여놨는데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데 이 정령이가 느끼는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되게 전혀 그것이 전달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전달이 되게 많이 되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되게 좀 신현빈 배우님이 그런 것들에 대한 표현을 되게 잘 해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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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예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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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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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히려 역설적으로 훨씬 더 깊은 감정이 느껴졌다. 예, 라고 해주셨는데 그럼 끝까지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없는 건지 뭔지 힌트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?
뭐 힌트를 드리자면은 사실 정령이의 얼굴은 영화에 분명히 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하지만은 근데 그것이 신현빈 배우님의 얼굴이냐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정령이라는 캐릭터를 신현빈 배우가 연기를 한 거지.
예. 네.
사실은 저는 정령이라고 하는 인물이 실제 있었던 인물 같은 느낌이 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영화적으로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실제 있었던 것 같은 그 인물 정영희, 과연 얼굴이 어떤 식으로 또 표현이 될지 또 영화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.